박지성의 반전 매력. 아니 대체 얼굴 어디에서 알 수 있다는 거야?
어, 의외로 여성 팬들이 많으셔. 그죠? 박지성 선수 보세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솔직히 여자가 딱 봤을 때 박지성, 유해진 이 두 분들이 막 어, 너무 괜찮다, 훈훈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예, 박지성 씨나 유해진 씨 같은 관상의 얼굴을, 그러니까 네. 광골이 툭 튀어나오고 양악이 툭 튀어나오고 이렇게 힘있게 생긴 이러한 얼굴을 관상에선 고괴지상이라고 그러는데, 이러한 얼굴을 관상에선 고괴지상이라고 그러는데,
네.
네.
예, 고괴지상, 괴이하게 생겼다.
어.
특이하게 생겼다. 그래서 신비스러움이 있으면서 편안하고 사람들한테 신뢰감.
아니 근데 사실 저 박지성 선수가 부러운 게 어떤 말씀하신 대로 뭐 신뢰감은 있지만 어 그저 그 여성들에게 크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은 아니다라고 남자들은 보는데.
네. 그렇죠. 솔직히 나도 이길 것 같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사실.
어, 그죠? 그럼 근데 저 뭐야 약간 저 어, 그런 저 기사도 열애 기사도 많이 나고 그죠 그죠 그죠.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런 거 보면 분명히 여성들에게 어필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저 관상이 따로 있습니까? 여복이 따르는 그런 관상이?
어, 아까 이 박지성 씨 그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사진 보여줘 보세요.
네.
근데 눈을 보게 되면 이 눈 밑에 애교살이 있고요.
네. 어, 있어요.
눈꼬리가 위로 착 치고 올라갔어요.
아, 올라가면 치고.
아, 예. 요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게 바로 초보기 좋은 그런 눈이거든요.
어. 처보기.
예.